지금 할미 그림 그리고 있는데 우리 가지씨는 요렇게 지금 낮잠을 자고 있어요. 아침에 빗질이랑 다 하고 청소하고 화장실도 다 잘 다녀오고 그리고 나서 맘마도 잘 먹고 조금 놀다가 이렇게 자고 있는 거예요. 자는 모습이 <laughs> 너무 편하게 옆에서 이렇게 편하게 자길래 제가 또 잠시, 아유, 아주 편안하네 우리 가지씨. 너무 예뻐. 가지 잘 자. 뿅. 야, 왜? 응? 지금 왜 할미 앞에 와서 왜 이러고 앉아있어? <laughs> 응? 아, 지금 뭐 해달라고. 지금 맘마 먹었잖아. 응? 지금 맘마 먹고서 아우 아우 하더니 할미 앞에 와서 그러고 앉아있는 거예요. 쳐다보면서. 가지 졸려서 그래? 가지 졸리면 자. 음. <laughs> 할미가 뭐 놀아줄까? 응? 우리 새 낚시 한번 해볼까? 새 날아다니는 새 한번 잡아보자. 기다려. 뿅. 가자, 할미랑 놀아. 지금 나한테 와서 <laughs> 앵앵거리고.
자세를 갖춰야지 일단.
생각을 해야지.
자기 뭐 가지 번호이냐. 자세를 갖춰.
가지 지금까지
일등병, 훈련병.
저기서 잤어요. 할미 통화하니까 일어나서 다니다가
자세를 안 갖추네 이놈이.
<laughs>
자, 참새가 목에 와서 착륙을 하니까 그제서 반응을 보이네.
가지. 아이고.
아유, 몸이 뚠뚠해서 안 돌아가는구나.
아이, 뚠뚠하기는. <laughs>
뚠뚠
표준이지, 저 정도면.
뚠뚠가지.
꼬리 흔들면서 아주 신중해.
신중해.
오호.
이제 좀 자세 좀 갖추나?
음.
자세 안 갖추네. 딴 데 보네.
딴 데 보는 척 하다가 하고 그래, 가지는. 가지 졸리면 자. 자다가 할미 통화하는 소리 듣고서는 깨서 다니는 거야. 아유, 아유. 오. 가지가 아주 신중한 성격이야. 우리 가지씨가. 아, 집중하고 있는데 자기는 방해를 하고 그래.
집중은 무슨 집.
가지 지금 신중하게 집중하고 있는데 할비가 방해를 하네.
아이고.
진짜.
꼼짝도 안 하는데 뭘 또 왜
생각해야지.
뭘 생각할 게 뭐, 이제, 이제 좀 머리, 머리 움직였다.
사냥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아요. 움직이는 걸 잡아야 되는데.
딴 데 보네 또.
딴청해. <laughs> 딴청하다가.
뭐 방심하게 만든가 적을?
그럼 전략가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지가 얼마나 잘하는데. 그 인내심이 있어야 돼. 인내심. 가지 졸려? <laughs> 아유.
가지 발로 발로 쳐라 그럼. 갖다 놔도 발로도 안 건드리네. 응, 건드린다. 라이트 펀치, 옳지.
깜짝 놀랐지. 야, 십 센티미터도 안 나오려고 해.
가지 쉼표하자. 꼼짝도 안 해.
십 센티미터도 안 움직이겠다 이거야 얘는.
예. 지금 사 분 삼십 초야. <laughs> 근데도 꼼짝 안 하고 있네.
이번에 오 센티미터만 움직여. 오 센티미터. 요 앞에 딱. 몸은 안 움직이고 입하고 앞
입만. 손?
보면 손으로 <laughs> 닿을 수 있는 데까지만.
가지가 신중한 성격이라서 그래.
게으른 성격이라고 그걸 어떻게 그걸 신, 일어났다.
뭘 게을러.
웬일로 일어났어? 자,
아, 다른 거에 관심 있어.
자, 예, 여기까지 와봐. 일어난 김에. 응?
아니래. 아.
쭉. 뭐 왔어.
오, 그러면서도 놓칠 순 없어.
한 번 넘겼어. 한 번 더. 온 김에 밥 먹자.
아유,
일어난 김에 화장실.
아니야. 침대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야?
뭐야, 온 김에 밥, 밥 먹자.
맘마. 아니야?
밥은 통과네. 다시 누워.
화장실 갈 것 같아. 어? 오, 참새사냥 아닌 척하면서 하는구나.
우치. 아, 이러면 그게 아니지.
확실히 전략가야.
가는 길에 한번 건드려보고 지나가는 길에.
아, 가지야. 가지는 확실히 영리해. 응?
응? 지나가는 길에 건드려.
뭘 지나가는 길이야, 전략가지. 아, 너무 웃겨. 아닌 척하면서, 응? 시선을 딴 데로. 아, 졸려? 아,
아유, 어딜 가. 이거 꽉 잡네.
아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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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유, 예뻐, 아, 예뻐. 나는 요럴 때 너무 예뻐, 가지.
딱 소리가 나더라고.
음. 아, 지금 손톱 깎아줘야 되는데. <laughs> 저럴 때 너무 귀여워.
갑자기 왜 그래?
어, 가지 그래. 꿍실. 이러. 오, 잘했어.
옳지, 잘했어. 축구 가지 삼 대 축구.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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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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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오, 이 천재 축구 잘하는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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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옳지. 운동 좀 해.
역시.
아,
응? 글로 뛰어가? 다시 뛰어오기.
응. 작전이야. 가지 작전.
자세가 좀 나오는데.
응.
음.
가지는 참 신중한 성격이야.
게으른 성격.
<laughs> 게으르기는 신중하지 무슨 게으르 해석하기 나름이야. 그러니까 생각하기 나름.
그걸 어떻게 신중하다고 그러냐.
그 자기는 자기가 <laughs> 게으르니까 다 게으른 것처럼 보이는 거야.
뭐 그건 그럴 수 있지.
정답이라니까 그게. 아,
엄청 게으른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자기 아이 가지야 너 할비 닮았니?
아니, 가지.
어? 할미 아니고 할비. 아, 신중한 건 나 닮았어.
자기가 신중하다고?
그럼 내가 신중하지.
평생 처음 듣는 소리.
아, 아.
아이고, 하품하네.
아이고.
신중하게 하네.
가지야 졸리면 자. 아,
하품할까 말까를 한 십 분 생각하더니
아유 또 해. 아, 제 하품할 때 옆모습 보면은 혀가 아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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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뭐 뛰어올 것 같은데? 그렇지. 내가 딱 낀, 낌새를 딱 알잖아.
나도 알아.
자기가 알기 십오 초 전에 내가 알았거든.
아이고 진짜.
신중하네. 아!
시끄럽대. 가지가 시끄럽대.
신중해. 아주 신중해.
아,
너 신중하네. 오, <laughs> 신중하다 그러니까 열받았어.
아.
<laughs>
가지야, 너 근데 많이 뛰어야 돼. 야생에서 노는 것처럼 뛰어줘.
또 뛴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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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 오, 오.
오, 잘했어.
아, 하트. 가지 하트. <laughs> 하트 엉덩이. 너무 귀여워. 아. 가지 다 놀았어? 할비 어디 가시니? 가지 목 빠져. 어? 할비! 가지 목 빠져요. <laughs> 계속 자기 쪽만 쳐다봐. 놀다가 왜 들어가시는 거야? 이러고. 가지야, 할비는 할미 같지 않아. 어우, 숨 차가지고 저거.
신중한 자. 자기 몸이 신중한 자세로 바뀌었네.
가지?
예. 저 자세로 신중하게 몇 시간이라도 있을 수 있어, 쟤는.
지금 숨차. 그러니까 지금 숨 차가지고 저 봐봐. 아, 음, 예뻐.
나도 신중한 자세로 하자.
아, 신중한 가지.
그 사람들은 신중한이라고 쓰고 게으름으로 읽는다.
<laughs> 맞아. 아, 그거 딱이네. 가지야.
아, 너무 예뻐. 응.
좀 어슬렁 어슬렁 씨 <laughs> 이것도 아니고.
아, 가지는 이렇게 사랑스럽게 하트 발사를 많이 해줘. 지금 너무 예쁘잖아. 아,
그냥 식빵 자세로 있는데.
지금 너무 예뻐, 뒷모습도. 아, 예쁘다. 졸려. 눈이 감겨. 할비 한번 쳐다보고. <laughs> 가지 졸린가 봐. 그냥 참새 치워줘요. 예? 가지 자라고.
신중하게 자라.
가지야, 편하게 자. 뭘 신중하게 자. 아, 할비 계속 쳐다보네. 가지야, 자도 돼. 응. 자자, 우리 가지. 가지 잘 자. 뿅.